시온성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기도하시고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말씀을 통하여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의 삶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진정한 예배자의 삶이 우리의 삶에 계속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팔 절입니다. 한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본문의 배경을 먼저 살펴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은 삼 개월이 지난 어느 날 시내 광야에 도착합니다. 그 후로부터 삼 일 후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합니다. 대단한 일이시죠. 그리고 이십 장부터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많은 말씀을 하십니다. 배상법에 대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율례에 대해서, 삼 대 절기에 대해서, 계약 체결, 성소, 지성물, 성막에 대한 양식, 십계명을 비롯해서 많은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가운데 모세가 시내산에서 빨리 내려오지 않고 더디어지는 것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우상은요, 이스라엘 지도자 모세가 내려오지 않자 그들이 불안한 겁니다. 시내 광야에서 왜 불안했을까요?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들짐승이 난무하고 풀 한 포기 자라지 않는 사막입니다. 춥기도 하고 그런 광야에서 지도자 없이 있으려, 있다 보니까 불안하고 두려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뭔가 화려한 것을 만듭니다. 시내 광야에서 이들은 아론을 지도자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어, 크게 불가능한 상태에서 사람이 할 수 없는 상황에서 기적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많이 체험했습니다. 홍해가 갈라져서 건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마라의 쓴물도 단물로 만드셨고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 이기게 하셨습니다.
이런 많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간증거리가 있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당장의 불안한 그 심리를 극복하고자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단순히 만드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서 번제와 화목제물을 드리고 먹고 마시고 뜁니다. 삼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아론에게 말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라고 말합니다. 몇 년 전에 우리 교회에 오셨던 서천석 목사님 기억하시죠? 성령사역 하시고 방언에 대해서 집중 또 말씀해 주셨던 서천석 목사님이 이런 상황을, 비슷한 상황에 대해서 말씀하신 구절이 생각났습니다. 어떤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집중해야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는 성도들은 짜릿한 뭔가 한 방을 원한다. 그 짜릿한 한 방이 채워지지 않을 때는 계속 교회를 옮기거나 그 한 가지 자기의 심리를, 자기의 욕구를 채워줄 그 한 방을 위해서 방황을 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방황을 하는 것입니다. 기적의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 전쟁을 이기신 그 하나님을 체험했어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방황하며 그들을 눈앞에서 즐겁게 해줄 금송아지에게 제물을 드리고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뛰는 모습을 보며 모세는 분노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돌판을 산 아래로 던져버립니다. 깨졌죠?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이 사건을 계기로 오늘 본문 삼십삼 장의 시작은 좋지 않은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삼십삼 장 오 절에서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몸에 장신구를 다 떼어내면 내가 어떻게 할 것인지 말씀하시겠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웠습니다. 본인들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 알고 있었겠죠. 그러나 그거보다 더 크신 하나님도 알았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몸의 장신구를 다 떼어내고 그들은 떠날 준비를 합니다. 위대한 지도자 모세, 하나님을 독대했고 하나님을 친구와 대면했던, 친구처럼 대면했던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우상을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한쪽에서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날 때 한쪽에서 사단의 역사도 엄청 강합니다. 여러분 성도님들 뿐만이 아니라 저도 그러고 이 화면을 통해서 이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분들이 체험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나면 한 곳에서는 반드시 성령의 역사를, 성령의 은혜를 가로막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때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어떤 교훈을 얻어야 할까요? 오늘 본문 삼십삼 장 십팔 절에서 모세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모세가 화가 굉장히 났는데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기도합니다. 주의 영광을 보여주옵소서. 이 기도 한마디가 오늘 여러분과 저의 삶에 그대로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에게 집중했던 이유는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지 못했기 때문에 더 크고 화려하고 더 아름답고 더 찬란한 뭔가를 원했습니다. 그들의 심정을, 심신을, 마음을 안정시켜줄, 그들의 불안감을, 그들의 두려움을 해소할 눈에 보이는 뭔가를 원했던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아름답고 좋고 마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의 눈으로 우리가 모든 것을 바라본다면 다 해결이 되겠죠. 문제는 우리가 늘 성령 충만하지 않고 때때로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낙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 지도자, 위대한 지도자가 없었기에 그들은 불안했습니다. 지금 락다운 상태가 이 주라고 했는데 지금 삼 주째 지나가면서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저 또한 이것이 언제 끝날 것인가? 한국도 지금 어려운 상황을 보고 전 세계적으로 다시 한번 팬데믹의 대유행이 번지는 가운데 저도 조심스럽게 세상을 들여다봅니다. 주님, 속히 임하시옵소서. 빨리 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들을 정상으로 돌려주시고 주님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신지 보여주시옵소서. 저도 삼월부터 계속 그렇게, 그렇게 기도했는데 또 락다운이 된다는 그 이야기를 듣는 삼 주 전에 제 마음이 스스로 낙심했더라고요. 나도 힘을 내야지 하면서 나, 저도 낙심하고 저도 두렵고 저도 불안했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는 성도님들을 봤고 아파하는 성도님들을 보았고 이웃을 보고 괌을 보고 다른 나라 한국을 보았기 때문에 이 사태로 마음 아픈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저도 불안하고 두려웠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아, 주님, 제가 지금 이러면 안 되겠죠. 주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성전으로 다시 올라가서 기도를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도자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합니다. 화가 나고 분노가 나고 그렇게 불평 불만해도 하나님께서 끝까지 품으셨는데 하나님께서 백성을 진멸하신다고 하자 모세는 백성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주님, 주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기도합니다. 그 한 사람 기도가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기도했던 모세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꿉니다. 뒷부분에 나오지만 하나님께서는 긍휼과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함께 하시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진정한 예배자는 이 땅의 화려함보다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간구하는 자입니다. 모세는 진정한 예배자였습니다. 그는 민족을 위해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였고 단순히 땅의 것만을 위해 기도하지 않고 하늘의 주님의 영광을 위해 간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번쩍거리고 화려하고 눈앞에서 보아서 나를 안심시키는 그런 금송아지, 그런 우상은 이스라엘 백성의 탐욕이었습니다. 스스로 위로받기 위해서 스스로 만든 우상이었습니다. 현실을 극복하지 못한 백성의 눈가림인 거죠. 스스로에게 속은 것입니다. 사단에게 속은 것입니다. 현실과 타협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매 순간 매일매일 주님의 영광을 믿음으로 바라보지 않고 주님의 영광을 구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대체하는 또 다른 대체물을 우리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대체물이 우리가 금송아지를 만들진 않아도 내 마음의 영역에서 하나님 대신 무언가를 갖다 놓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한 내 현실과 타협할 수 있게 말씀이나 기도와 찬양보다 우선되는 뭔가를 앞에다 놓고 그것에 스스로 한순간 만족하는 것도 하나님을 대신하는 대체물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긴 믿는데 현실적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을 살짝 옆으로 비껴내고 우리가 만족할 만한 뭔가를 만들어 놓는 것, 우리가 그것에 기대는 것, 그것이 우상입니다. 화려한 뭔가, 단 한순간의 짜릿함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고 주의 영광을 구하지 않는 삶은 진정한 예배자의 삶이 아닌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했습니다. 그런 모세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백성에게 은혜와 긍휼로 함께 하셨다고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불평을 위해서 금은보화를 구한 것이 아닙니다. 권력을 구하거나 능력을 구하거나 높은 지위를 구한 것이 아닙니다. 주의 영광을 구했습니다. 우리는 코비드 나인틴 이외에 우리의 삶의 환경 속에서 이제 주님 오실 날을 카운트다운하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는 많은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물질이 더 필요하고 교육이 더 필요하고 생존과 생계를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뭔가 준비해 놓지 않으면 현, 이 현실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미래는 계속 불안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 모세와 같이 주님의 영광을 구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눈으로 주님의 영광을 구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추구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들어서 영광 받으십니다. 우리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를 왜 믿습니까? 내 삶의 진정한 끝까지 내가 달려가야 할 길이 무엇인가를 우리 다시 한번 봐야 합니다. 모세처럼 하나님과, 하나님과 친구처럼 대면하고 독대하고 기도하고 응답받는 모세이지만 그는 주님의 영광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민족을 살렸습니다. 진정한 중보기도자이기도 하지만 진정한 예배자의 삶이 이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 또 내일을 준비하는 시온성교회 가족 여러분, 또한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오로지 주님의 영광을 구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모세가 어렵고 힘들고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불만하고 불안하고 두려워서 금송아지를 만든 이 상황 속에서 주님의 영광을 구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긍휼과 은혜로 베푸시겠다는 말씀을 듣는 간구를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 동안, 아니 일평생 남은 생을 살 동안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영광을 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 순간순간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주님의 영광을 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